제 이름으로 50년을 살았는데 그게 거짓이었습니다. 74세 최연우, 아니, 제 진짜 이름조차 모른 채 살아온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974년 가을, 대전역 대합실 붕괴 사고. 저는 잔해 속에서 아이를 품에 안은 채 정신을 차렸습니다. 신분증도 기억도 모두 사라진 채로. 옆에 있던 한 여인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 이름 연우 맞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말을 믿었고 그녀의 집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세탁소에서, 식당에서 밤마다 청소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저는 묻지 않았고 그녀도 제 과거를 캐묻지 않았습니다. 단 하나, 우편물은 모두 그녀가 확인한다는 조건만 있었죠. 이상했지만 그녀 덕분에 살아남았으니 감수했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세월이 흘러 저는 작은 하숙집을 꾸렸고 아이를 키워 세상에 내보냈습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지금이 중요하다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런데 작년 겨울 동사무소에서 주민번호 정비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공무원이 서류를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최연우 씨요? 기록상으로는 사망 처리되어 있는데요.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그녀가 제 이름으로 보상금을 받고 저를 사망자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무너지는 듯 했지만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래된 우편물 더미를 뒤져 영수증과 위임장 흔적들을 찾아냈습니다. 동네 변호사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이름의 이야기입니다. 반년간의 싸움 끝에 저는 본명을 되찾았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그날 저도 잃은 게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보상금은 돌려받지 못했지만 더 큰 것을 찾았습니다. 제 이름, 제 목소리, 그리고 다시 시작할 용기를요. 만약 당신도 누군가에게 삶의 주도권을 빼앗겼다면 오늘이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부터의 이름은 우리 스스로 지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일은 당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